에? 어, 오늘 패밀리 어를 맡은 장생일. 어, 맞아, 내 생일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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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가또. 어.
おめでとう。おめでとう。おめでとう。おめでとう。おめでとう。
<laughs> 뭐야, 방금
おめでとう。
차사님이
おめでとう。
おめでとう。
<laughs> 아리가또. 어, 뭐야?
오늘 이 사람 생일입니다.
오.
그래서 가지들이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.
응.
Let's go.
레, 레, let's go? 오, 오, 오. 헉! 돈 주, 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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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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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빛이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그렇게
너의 눈빛을 보고 사랑의 눈을 떴어.
항상 알고 있던 것들도 어딘가 새롭게 바뀐 것 같아.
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.
나에게만
준비된 선물 같아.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아, 뭐야? 아, 뭐야, 너네들 그런 거 언제 했어?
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
아니.
오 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.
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어딘가 빛나고 있는 것 같아.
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
하고 있어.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너를 알게 된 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 예뻐 보여.
어, 내 사인 뭐야?
이렇게 신난 아이처럼 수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.
너에게만
준비된 선물 같아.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저거 뭐야?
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.
아, 뭐야, 뭐야. 이런 거 다 언제 준비했어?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어, 잠깐만. 아, 아직 안, 아직 안, 안, 안 울어, 안, 안 울어. 안 웁니다. 음, 나, 나 이, 이거 나한테 메일로 보내줘, 영상. 나 이거 나한테 보내줘.